올 시즌 마지막 경기에서 1이닝 4실점으로 뼈아픈 블론세이브를 기록한 한화 이글스 투수 윤산흠이 일본 미야자키 피닉스 교육리그 명단에 합류했다. 한화는 10월 미야자키 교육리그에 출전하는 선수단 28명의 명단을 공식 공개했다. 한화 구단은 4일 보도자료를 통해 오는 6일부터 27일까지 일본 미야자키에서 열리는 피닉스 교육리그에 참가한다고 발표했다. 퓨처스팀은 이대진 감독이 이끌며 박정진, 정우람 투수 코치와 정경배, 박재상, 최윤석, 김남영 스루오카, 가즈나리 코치가 함께 선수들을 지도한다. 참가 선수단은 총 28명이다. 투수는 강재민, 권민규, 김도빈, 김범준, 김승일, 박부성, 박재규, 박준영, 배민서, 엄요셉, 원종혁, 윤산흠, 이상규, 정의왕, 한서구 등 15명이고 포수는 박상원과 장규현 2명이다. 내야수는 김건, 박정현, 배승수, 이승현, 정민규, 최원준, 한지훈 7명이며 외야수는 유로결, 유민, 이민재, 임종찬 4명으로 꾸려졌다. 가장 눈길을 끄는 인물은 단연 윤산흠이다. 그는 지난 7월 상무에서 복무를 마치고 복귀해 1군에서 롱릴리프와 추격조로 등판했다. 지난달 18일 기아 타이거즈전에서는 오프너로 나서 3이닝 동안 3탈3진 무실점 호투를 펼치기도 했다. 그러나 윤산흠은 지난 3일 시즌 마지막 경기였던 수원 KT 위즈전에서 뼈아픈 결과를 받아들여야 했다. 윤산흠은 6-2로 앞선 채 9회 말 마운드에 올랐다. 그는 1-4-1, 3루 위기에서 안현민에게 1타점 적시타를 허용하며 첫 실점을 내줬다. 곧이어 강백호에게도 중전 안타로 1점을 내주며 추가 실점을 기록했다. 그러나 황재균을 유격수 땅볼로 처리하며 아웃카운트를 늘려 잠시 숨을 고를 수 있었다. 하지만 장성우를 마치는 사구로 2사 만루 위기를 만들었고 곧바로 앤드류 스티브슨에게 2타점 동점 2루타를 맞으며 블론 세이브를 기록했다. 이는 이날 선발로 나서 5이닝 119 2실점의 호투를 펼친 박준영의 데뷔 첫 승이 날아간 순간이기도 했다. 윤산흠은 이어진 2사 만루 끝내기 위기에서 이호연을 중견수 뜬공으로 잡아내며 간신히 팀의 패배를 막아냈다. 한화는 10회 말과 11회 말에 각각 정우주와 황준서를 투입해 6-6 무승부로 경기를 마무리했다. 윤산흠은 후반기 안정적인 투구로 12경기에 등판해 평균 자책 3.78, 17탈 3진, 5볼넷을 기록하며 포스트 시즌 엔트리 합류 가능성을 보여줬다. 그러나 시즌 최종전의 충격적인 블론 세이브 이후 오는 6일 시작되는 미야자키 교육리그 명단에 포함됐다.
현재 선수단에 큰 변수가 없을 경우 17일부터 시작되는 플레이오프 엔트리에 극적으로 이름을 올리기는 쉽지 않은 상황이다. 한편 이번 미야자키 피닉스 교육리그에는 한화, 두산 베어스, 일본 프로야구 14개 팀, 일본 독립리그 2개 팀이 참가해 팀당 총 18경기를 소화한다. 삼성 라이온즈 선수도 한화와 두산에 각각 2명씩 합류해 연합팀을 꾸릴 예정이다. 한화 구단은 이번 교육리그를 통해 젊은 선수들의 실전 감각을 유지하고 기량을 다듬을 계획이라며 내년 시즌 선수단 운영 구상에도 참고할 것이라고 밝혔다. 6, 2, 6, 6분 되자 한화 전설 김태균, 참지 못하고 직설 발언 납득 안 돼. 윤산흠도 상처 입어. 한화 이글스의 레전드이자 KBO 리그를 대표하는 강타자였던 김태균이 지난 3일 한화 경기를 지켜보다 결국 분노를 감추지 못했다. 9회 말 4실점으로 4점 차리드를 날려버린 장면에 끝내 소신 있는 발언을 내놓은 것이다. 한화는 3일 수원 캐틀즈파크에서 열린 KT 위즈와의 2025 신한 솔뱅 KBO 리그 정규 시즌 최종전에서 6-6 무승부를 기록했다. 이날 결과와 상관없이 이미 2위를 확정했지만 지난 1일 SSG 랜더스전에서 5-6 역전패를 당한 아쉬움을 털어내야 하는 경기였음에도 승리하지 못했다. 특히 한화는 1회 초 대거 6점을 뽑아내며 6-0으로 크게 앞섰으나 이 리드를 지켜내지 못했다. 5회 말에 2실점으로 추격을 허용했고 결국 9회 말 동점을 내주며 승리를 놓쳤다. 이날 한화는 6-2로 앞선 9회 말 윤산흠을 마운드에 올렸다. 세이브 상황이 아니어서 마무리 김서현은 투입되지 않았다. 그러나 윤산흠은 1이닝 동안 5피안타와 몸에 맞는 공 2개를 허용하며 4실점하고 말았다. 김태균은 이날 정민철 전 단장과 함께 티빙에서 한화 편파 해설을 맡았다. 6-6이 되자 그는 아쉬운 탄식과 함께 솔직히 납득이 안 된다. 윤 산흠이가 막아내면 좋지만 이런 상황은 결국 큰 상처가 된다며 안타까움을 드러냈다. 이에 정민철 전 단장은 카메라에 비치지 않아 알 수 없지만 다음 투수가 준비되지 않았다는 의미일 수 있다며 한화 벤치를 옹호했다. 연장으로 이어지자 김태균은 너무 화가 나서 화장실 좀 다녀와야겠다고 말해 웃음을 자아냈다. 김태균은 2001년 신인 드래프트 1차 지명으로 한화에 입단해 KBO 리그 통산 2015경기에 출전, 타율 0.320, 6,900타수 2,209안타.
안타를 기록한 대표적인 레전드다. 이글스 역사상 최다 안타와 최다 출장 기록을 모두 가진 그는 등번호 52번이 영구결번으로 지정될 만큼 팀의 깊은 애정을 가진 인물이다. 데뷔 첫 선발 등판에서 기대 이상 활약을 펼쳤다. 가을 무대의 비밀병기로 떠오른다. 바로 한화 윤산흠이다. 김경문 감독도 생각보다 훨씬 잘 던지네라며 만족감을 드러냈다. 긴 기다림 끝에 다시 찾아온 기회를 붙잡았다. 드디어 날갯짓을 시작했다. 윤산흠이 독립리그 기적을 써낼까? 윤산흠은 지난 18일 광주 기아전에 대체 선발로 나서 3이닝 무실점을 기록했다. 불과 7월까지만 해도 1군에서 확실한 인상을 주지 못했다. 하지만 8월 이후 확연히 달라졌다. 8월에는 4경기 6.1이닝 평균 자책 1.42, 9월 들어서는 4경기 7이닝 무실점, 평균 자책 0분을 기록 중이다. 김경문 감독도 그의 변화를 반긴다. 그는 투수가 안타를 맞는 건 타자가 잘 친 거다. 오히려 볼넷을 주지 않는 게 더 중요하다. 윤산흠은 자신의 구위를 믿고 강하게 던지고 있다. 기대 이상이다. 최근 투구를 정말 기분 좋게 지켜봤다고 말했다. 한화 불펜은 박상원, 한승혁, 김서현이 버티고 있다. 여기에 윤산흠까지 더해지며 안정감이 커졌다. 김 감독도 분명 팀의 힘이 되는 선수다. 시즌도 막바지다. 포스트 시즌 엔트리를 고민할 시기다. 지금 같은 투구를 이어간다면 포스트 시즌 합류도 충분히 가능하다고 칭찬했다. 이어 불펜에 활력을 준다. 다른 투수들에게도 자극이 된다고 덧붙였다. 윤산흠의 한 구, 한 구에는 지난 세월의 무게가 실려있다. 두산에서 방출된 후 독립리그를 전전했다. 그래도 끝내 포기하지 않았다. 육성 선수 자격으로 다시 기회를 얻었다. 2군에서 땀을 흘리며 올라왔다. 이번엔 반드시 잡아내려 한다. 그는 최선을 다해 던지겠다. 가을야구 진입도 목표 중 하나라며 각오를 다졌다. 20일 현재 한화는 리그 2위를 지키고 있다. 선두 LG와는 3경기 차 남은 건 7경기다. 최대한 많은 승리를 거둬 격차를 좁히려 한다. 특히 오는 26에서 28일 대전에서 LG와 맞붙는다. 운명의 분수령이다. 이때 1위 탈환을 노린다. 김경문 감독도 우리 야구를 하는 게 중요하다. 윤산흠처럼 힘을 보태는 선수들이 잘해주고 있다. 끝까지 최선을 다하겠다고 힘주어 말했다.